테슬라가 연간 만 개 이상의 슈퍼 충전기를 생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슈퍼 충전기는 충전 시간이 최대 십오 분 미만인 쾌속 충전기로 오는 시월 삼십일에 본격적인 생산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슈퍼 충전기로 인해 충전 환경이 개선되면서 중국 전기차 산업에 대한 대규모 변화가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당국이 광둥성 소재 첸하이 협력지구를 세계 주요 서비스업 지역으로 양성하기 위해 대외 개방 확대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첸하이 협력지구의 규모를 백이십 제곱킬로미터로 확대하고 무역, 금융, 기업 등의 상호 교류를 통해 중국 내륙 지역과 홍콩, 마카오 지역과의 협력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중국의 신에너지 자동차 판매량이 삼백만 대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말레이시아의 코로나십구 확산이 진정되면서 칩 생산을 재개해 칩 부족 문제가 팔월 말부터 호전되었으며 사 분기 점차 해소될 전망입니다. 이에 올해 중국 전체 자동차 판매량 증가율 예상치 십 퍼센트 중 신에너지 자동차 판매량은 삼백만 대일 것으로 보입니다. 태양광 산업이 성수기에 진입함에 따라 하반기 호경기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상반기 중국의 신규 태양광 설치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십삼 퍼센트 증가함과 더불어 실리콘 웨이퍼 산업의 호황으로 태양광 관련 제품의 가격이 강세를 지속하면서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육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향후 태양광 산업의 성수기에 진입하면서 이익이 증가할 것으로 보여 태양광 산업 관련주를 주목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리앙 마이크로전자는 반도체 산업의 호경기에 수혜를 입을 전망입니다. 글로벌 반도체 시장의 경기가 상승함에 따라 동사의 제품 수요가 증가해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백칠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반도체 공급이 부족한 상황에서 동사의 팔 인치, 십이 인치 반도체 실리콘 생산 라인이 전격 가동되면서 생산량이 연간 백팔십만 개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이에 신한증권은 동사의 투자 의견 매수를 제시했습니다.
언제 신소재의 분리막 사업이 대폭 성장했습니다. 동사의 분리막 출하량 급증으로 상반기 실적이 컨센서스에 부합하면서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이백이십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현재 동사의 연간 분리막 생산력 삼십오억 제곱미터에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오십억 제곱미터, 이천이십삼 년에는 칠십억 제곱미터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이에 화신증권은 동사의 투자 의견 매수를 제시했습니다.